20대 초반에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500만 원 초반대로 형성되기 때문에 한 월에 50만 원 정도 내면서 이제 배달 업무를 수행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뭐 300, 400, 800도 나옵니다. 1000도 찍히고.
도로 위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는 배달 오토바이 보험료. 비싼 보험료 탓에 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채 도로에 나서는 배달 종사자들이 40%에 달합니다.
제가 무지했었던 거고, 그 종합보험을 들었으면 이렇게 고통받지 않았지 않았나. 피해자분들한테도 이렇게 그나마 덜 피해를 끼치지 않았을까.
노동약자 지원과 보호를 위한 법률을 제정해서 종사자 또 사무실 없이 일하는 배달.
당연히 환영하고요. 네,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환영하고.
이제 저희 공제조합이 논의가 되기 전에는 한 시간당 한 1,700, 1,800원대? 그러다가 이제 700원 초반대까지 보험료를 낮췄습니다.
보험료 인하의 행보가 너무 확연하게 지금 사실 뚝뚝 떨어지잖아요. 라이더들은 너무 감사하죠.
한샘 씨가 배달 일에 뛰어든 건 2년 전. 시작은 부족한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였습니다.
내 핸드폰 거치대. 이렇게. 다 위험한 일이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 뭐 남들이 다 아는 뭐 치킨집 배달도 하고, 그러니까 뭐 중국집 배달도 하고, 뭐 카페 배달도 하고, 다양한 것들 하고 있죠.
하루 동안 배달하는 건수는 대략 40건. 평균 주행거리만 100km에 달할 정도로 도로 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잘 익숙해져서 잘 몰랐는데 다른 라이더분들이랑 대화해보니 저희가 화장실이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가게한테 부탁해서 화장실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걸 부탁하는 것 자체가 곤욕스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부심이 큰 만큼 마치 유행처럼 배달 일에 뛰어드는 요즘의 세태를 향해 쓴소리도 날립니다.
일단은 사람들이 배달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배달로 뛰어듭니다. 사실 이 일 자체를 해본 사람들은 아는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짧은 시간 내에 어떤 거리에 대한 이해를 빠르게 판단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음식을 배달해야 될 건지 이런 거를 계산할 줄 알아야 되는데,
빠른 배달을 숙명으로 삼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도로를 누비는 라이더들은 오늘날의 배달 전성시대를 이끈 주역입니다.
이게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한 20만 명 정도 숫자였다라는 추정이 있었는데 작년 7월 1일자로 산재보험이 다 가입이 되면서 의무적으로 그러면서 숫자가 처음으로 확인이 된 것인데 그것이 40만 명 수준입니다. 코로나 경과하면서 한 2배 정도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배달 수요나 종사자 숫자가 늘어나는 것과 비례해 사고 발생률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김장원 씨는 운영하던 고깃집을 폐업한 후 배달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코로나 때부터 이제 많이 힘들어졌죠. 힘들어지다가 버티고 버티다 작년에 폐업을 했고요.
평소 교통신호도 꼬박꼬박 지키며 안전운행을 생활화했지만 사고를 피해가진 못했다는데요. 사고가 있었던 건 올해 초. 당시 김 씨는 음식을 픽업하러 골목길을 지나던 중이었습니다.
오후 1시 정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항상 살피면서 다니는데 그때 그 잠깐의 순간의 찰나에 제가 잘 기억은 나진 않아요. 원체 순식간이라서
반사적으로 브레이크를 잡았지만 70대 어르신을 이미 오토바이와 부딪힌 후였습니다.
순간 앞이 깜깜했죠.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고 119 연락하고 하면서 상황 수습을 했죠. 그리고 앰뷸런스가 와서 모셔갔습니다.
명백한 본인의 실수라 피해자에게 죄송스럽다는 그는 지금도 후회가 커 보였습니다.
도로에 있는 시간이 많은 배달 종사자들은 사고 위험도 큰 편입니다. 건당 수수료를 받는 입장에서는 한 건이라도 더 많은 배달이 수익과 직결되다 보니 때론 무리한 운행을 선택하게 됩니다.
시간이 저희에게는 돈이거든요. 한 건 한 건 몇 푼이 몇 푼이 쌓이고 쌓이면서 그걸 모아서 오늘 하루 일당을 만드는 건데, 아무래도 제가 라이더지만 같은 입장에서 봤을 때 아찔하고 위험하고.
이와 동시에 그 자신도 잠재적 피해자로 늘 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다른 모든 차종과 다르게 이륜차만 유독 피해 사고 비율이 약 1.5배 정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회 통념과 많이 다른 건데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륜차는 도로 위에서 다른 차량의 잘못으로 인해서, 다른 차량의 법규 위반 행위로 인해서 사고가 나는 건수가 더 많다는 겁니다.
이런 때를 대비해 보험 가입은 필수입니다. 오토바이 보험은 용도에 따라 크게 영업용 오토바이 보험인 유상운송과 비유상운송, 일상생활용인 가정용으로 나뉩니다. 이 중 퀵서비스나 배달대행 기사 같은 배달 종사자는 상업용 손해보험인 유상운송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유상보험이라는 것은 물건을 싣고 배달 일을 하는 것을 유상운송업이라고 들었습니다. 전업이든 부업이든 같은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상운송보험은 다시 책임보험과 종합보험으로 구분됩니다. 둘 간의 차이는 보장 범위입니다.
대인 one 보상까지냐 아니면 대인 two 보상까지냐 이런 얘기로 뭐 책임과 종합을 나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은 이게 대인 one까지만 든 상태라서 책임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책임보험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사망케 한 경우 대인배상 원 한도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보험은 보장 범위를 더 넓혀 대인 원을 넘어서는 손해액을 무한대로 보상하고 특약 시 운전자 본인의 피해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유상운송보험은 가입이 배달 종사자 본인은 물론이고 피해를 입은 시민들의 빠른 피해 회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가입률은 저조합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유상운송보험 가입률은 52% 수준입니다. 절반 정도는 아직 가입을 못 하시고 계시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이슈본 취재팀은 생각보다 저조한 가입률의 원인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아까 보험료가 뒤에가 절사되어 있는 거예요.
연간 보험료가 수십만 원대인 가정용 오토바이 보험에 비해 배달용 보험료는 상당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가정용 이제 오토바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한 20만 원에서 한 40만 원. 그 다음에 배달 등 생업용, 저희가 앞에 말씀드렸던 유상운송 평균 보험료는 224만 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오토바이라도 배달용으로 쓸 경우 10배 정도 보험료를 더 내야 한다는 건데요. 보험료가 높은 유상운송보험은 나이와 운전 경력, 사고 유무 등에 따라 금액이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취재팀은 손해사정사의 도움으로 20대 초반 배달 종사자 A씨의 보험료를 산출해봤습니다.
DB손해보험 같은 경우에 20대 초반 21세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21세 기준으로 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400만 원 정도, 416만 원 정도 책정이 되기 때문에
기본 보상만 된다는 책임보험의 경우에도 보험료는 수백만 원에 달했는데요. 더 놀라운 건 종합보험료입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260cc 초과 유종에 보험을 종합으로 이제 자손이랑 무보험차 상해를 포함해서 가입을 하면 1,400만 원 이렇게 견적이 나오기도 하고요.
1,400만 원이면 경차 한 대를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배달 오토바이 보험료로 매달 100만 원 이상에 달하는 돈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16세 이상부터 이제 원동기 면허를 딸 수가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탈 수 있으니까요. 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10대 후반의 경우에도 보험에 가입하면 상당히 높은 금액이 있죠.
취재한 바에 의하면 나이가 어릴수록 운전 경력이 짧을수록 이륜차의 배기량이 클수록 보험료는 올라갑니다.
근데 연령대 조금 낮고 혹은 사고가 좀 많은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는 뭐 300, 400, 800도 나옵니다. 종합보험 가면 1000도 지키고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확인한 보험료 최고가액은 1,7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유상종합보험 가입률이 10%도 안 된다는 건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사고가 많거나 경력이 짧으면 아예 보험사 자체에서 그냥 거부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층들 중에서는 그 유상운송보험 들기가 어려운 조건인 상황들도 있고요.
이에 대해 보험사들은 배달 오토바이는 손해율이 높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배달 종사자들은 보험금 비율을 충분히 더 낮출 수 있다고 항변합니다.
4년, 5년 전쯤이면 맞는 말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틀린 말이고요. 왜냐하면 이륜차 유상보험의 손해율이 상당히 많이 낮아져서 현재는 60%대입니다. 작년치만 해도 60%대여서 이 지금 보험사들이 상당한 폭리를 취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험료는 훨씬 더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부 배달 종사자들은 보험료가 10분의 1인 가정용 보험에 가입한 채 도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경우 배달을 하다 사고라도 나면 피해는 전적으로 배달 종사자가 책임져야 합니다.
오토바이와 함께 넘어지면 수리비를 물어줘야 한다는 생각에 오토바이를 살리려고 하다가 저속에 넘어지면서 발목이 돌아가면서 발목을 지탱하는 중요한 뼈 세 군데가 부러지면서 뼈가 외부로 돌출되는 삼복사 골절을 당했습니다.
배달 종사자들은 보험료 이용 부담에 급한 대로 보장 범위가 더 좁은 책임보험에 가입해 일을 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골절이 두 군데 정도 다치신 걸로, 골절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치료비는 대략 1,000만 원. 피해자가 치료를 계속받고 있어 비용은 더 늘어날 전망인데요. 김 씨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사고 당시 가입한 유상책임보험의 한도 금액이 얼마 남지 않아서입니다.
제 지금 상황에서는 1,200만 원 지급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상해 3등급 정도의
네, 맞습니다.
한도인 1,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개인 돈으로 지출해야 합니다. 김장원 씨는 사고 이후 심한 생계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인명피해가 상당히 크게 나는 경우에 속하고, 특히 아까처럼 머리를 크게 다치시거나 후유장애가 남는 그런 중상해를 상대방에게 입힌 경우에는 대인원 한도로는 턱없이 그 치료비나 보상 범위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들 몇 천만 원, 몇 억까지도 라이더분들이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그 한 가정이 풍비박산 나는 경우도 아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올해 5월에 열린 민생토론회에서 이런 배달 종사자들의 보험료 문제가 중요한 안건으로 채택되었습니다.
해결 방안을 찾는 그런 민생 토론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남편도 며칠 전에 배달 중 교통사고를 당해 8주 진단을 받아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저희 배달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많은 대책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급격하게 늘어난 배달 종사자들은 늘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험료가 비싸서 가입조차 어려운 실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비싼 보험료 탓에 사고 발생 시 운전자와 피해자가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는 현실을 꼬집으며 부담 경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더 힘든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제가 있었던 사업장만 하더라도 전체 근로자가 12명이 넘는
그러면서 보험료 부담을 낮출 현실적인 방안으로 배달 서비스 공제 조합을 제안했습니다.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을 설립하고 시간제 보험을 확대해서 보험료 부담을 크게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6월에 국토부의 허가를 받아 설립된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은 배달 종사자의 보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출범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민간 보험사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정부 주도로 보험료를 인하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과거 화물차나 택시나 여객 같은 경우에도 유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업계가 나서서 공제조합을 설립하는 것이 유효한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에 국토부도 주요 배달 플랫폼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공제조합을 설립할 수 있도록 인큐베이터 역할을 자처하였습니다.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은 다른 공제조합에 비해 독특한 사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공제 가입자가 출자 후 공제 상품을 이용하는 일반적인 운수공제조합과는 달리 배달 플랫폼 기업들이 자금을 대고 혜택은 배달 종사자가 받는 형태라는 점인데요. 배달 플랫폼 기업들이 직접적인 이익이 없음에도 선뜻 출자한 이유는 뭘까?
민간보험사의 수익성 위주의 이제 정책은 과중한 이제 보험료로 이제 정책이 귀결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국민들에 대한 그 안전은 물론이고 배달 종사자의 안전도 크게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직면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조합원사들은 시장에서 이제 크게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서로 경쟁사이기도 하지만 이런 문제점에 대한 공동 안전망을 구축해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그 만들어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ESG 경영 철학이 있었고,
이렇게 조성된 조합 기금은 배달 종사자들의 보험료 부담을 낮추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6년째 배달 종사업을 하고 있는 신규식 씨. 평소 크고 작은 사고 걱정이 많았습니다.
제가 배달하는 강남 지역은 수입차가 너무 많으니까 수입차 옆으로 지나갈 땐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저는 수입차, 좀 비싼 수입차는 옆으로 가질 않아요. 언제 이게 뭐 틀지 모르고요. 문 열지도 모르니까.
신 씨는 공제조합에서 출시한 보험 상품에 가입하며 마음의 짐을 덜 수 있었습니다. 올해 6월 가입한 시간제 공제보험 상품은 배달 종사자가 실제로 배달을 한 시간만큼만 보험료를 내는 유상운송보험입니다.
누르고 콜을 잡는 순간서부터 마무리 딱 되는 걸 누를 때까지, 고객에게 전달될 때까지가 보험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달 업무 중에만 과금되니까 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시간당 보험료도 업계 최저 수준으로 낮습니다.
많이 줄었죠. 저는 뭐 유상운송도 했었지만 이제 시간제를 활용하면서 뭐 피부로 와닿을 정도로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보험료가 싸도 보장 범위가 제한적이면 빠른 손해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공제조합의 시간제 상품은 유상종합보험으로 사고가 났을 경우 종합보험 보상 규정이 적용되는데요.
그런 관건은 민간보험사와 동일한 내용의 보상을 해줄 수가 있느냐라는 것일 것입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이름을 <laughs> 밝힐 수는 없지만 국내 최고의 이제 서비스를 갖고 있는 S사와 저희가 업무 협약을 맺고 그 실제 보상을 S사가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비스도 국내 최고의 보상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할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 비용 부담은 낮추면서 보상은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공제보험 상품은 출시 2개월 만에 2만 명 이상 가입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싸다고 해서 품질이 떨어지면 선택할 이유가 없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보장이나 이게 다 똑같으면서 가격이 낮은 거니까 안 바꿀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부와 공제조합은 앞으로도 배달 종사자의 업무 환경에 특화된 상품을 개발해 보험 가입 문턱을 더 낮추고 그동안 저조했던 가입률도 끌어올린다는 계산입니다.
현재 50% 언저리에 머무르고 있는 보험 가입률을 향후 5년 내에 80%까지 올리겠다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의 등장을 전후로 시중보험료가 내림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제조합이 출범함으로 인해서 그 전후에 시중보험사들 간의 어떤 이제 보험료 인하에 대한 경쟁 무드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중보험사들도 종사자들이 느끼기에 좀 체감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험료가 좀 내려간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였습니다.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의 설립이 보험시장의 가격 경쟁이 부추겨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험료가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기존의 손해보험사들이 일단 손해율이 많이 낮아진 상태라서 보험료를 많이 낮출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낮췄는데, 이제 공제조합이 등장하면서 공제조합이 더 낮은 보험료를 막 이렇게 보험을 출시를 준비하다 보니 기존 손해보험사들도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배달 종사자에게 유상운송보험은 불의의 사고로부터 생명을 지켜주는 안전모와 같습니다. 비싼 비용 탓에 착용을 미룬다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달리는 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3명 중 1명이 사고 경험을 했다는 우울한 배달 전성시대. 배달 종사자에게 보험 가입 문턱을 낮추고 실질적인 혜택을 보장하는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 공제조합 상품이 배달 종사자의 든든한 안전망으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가 배달되기를 기대합니다.